여보, 내가 비밀의 식물원에, 내 비밀의 식물원이 저 북쪽 그 산 밑자락이잖아. 내가 엄청 잘 해놨는데 <laughs> 극한 가봐.
응. 저 밑에
어, 완전히 이제 닭들 못 들어가게끔. 안에 있어봐. 뭐.
얼마큼 해놨길래 그래.
자, 이 뚜껑 당신이 열어. 아유, 더워라. 아, 더워라, 더워.
한 개만, 한,
나도 먹을 거야.
한 개.
아, 뭐, 목말라. 너무 더워. 이제, 이제 딱 닭들 절대로 못 들어가게끔 해놨는데, 높게 해놨는데, 그래도 들어가, 들어가면 이제 그때는 당신의 도움이 좀 필요하다. 음, 어, 엄청, 어, 몇 도야? 삼십 도 넘지? 음. 파이프 몇 개 박아야 되는데. <gasps> 아니, 칠십 개까지는 하지 마세요. 그냥 좀,
한 줄에 열 개 들어가.
한 줄에 열 개, 그럼 고추줄이 몇 줄인데?
응. 일곱 줄.
아, 저것도 장난 아니겠는데? 음, 음. 오늘 들깨 심으려고 했는데 오늘 들깨 못 심겠다 그럼. 고추 망하면 저녁 밤이겠구만.
일단 양쪽 두 개씩, 두 개씩 하고,
음.
그만도,
작년처럼 그렇게 꼼꼼하게 안 하면 안 되나?
그, 그러니까 두 개, 두 개, 네 개에다가 중간에 안 쳐지게 해야지.
음. 아니, 어쨌든 그냥 작년처럼 해. 어쨌든 비 엄청 오고 바람 막 태풍 불면은 그 쓰러지고 그러면은 아유, 그것도 또 못 볼 지경이다. 지금은 위험도를 감지 못하지만 태풍 불고 비 막 이 주씩 와봐, 일주일씩 와봐, 땅이 완전 물러지 가지고 다 쓰러진다니까.
음, 음, 음,
지금은 모르지. 갑니다.
음.
간다. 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고추 그물망 챕시다.
끝에는 왜 안 났네? 아닌데? 응?
이제 고추가 많이 자랐기 때문에, 그리고 열매도, 고추 열매도 많이 주렁주렁 열렸기 때문에 얘네들이 무거워서 거기에다 바람까지 태풍까지 오면, 아, 이 고추가 몸살하고. 하나, 둘, 셋. 그리고 저기 하나 남는데 뿌리가 약해져서 탄저병이나 이런 역병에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어우, 저 신비가 빨갛게 익었다.
어, 사람에게도 폭풍과 비를 피할 수 있는 안전하듯이 고추에게도 이러한 안전한 집이 필요합니다. 다년간 해본 결과 힘들고, 아니 많이 힘들고, 정말 이 파이프 받는 거 보통 힘든 것이 아니지요. 예, 해보세요. 하나, 둘, 올려요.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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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됐어요. 이게, 이게 맞지, 이게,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잖아, 이렇게 하는 게. 아, 시원해. 오, 시원. 시원, 시원.
가지 안 부러지겠나 모르겠네.
가지 왜?
신비, 신비.
신비? 아, 진짜 하루가 다르게 저기 빨간색으로 물들이네. 아, 피곤하더라도 저게 눈길 한번 주면 잠깐 동안이라도 피로가 풀린다니까. 나에게 눈길을 보내주소서.
여기 가운데가 맞나?
아니야.
맞, 맞, 어? 저기 가운데? 어, 세 번째.
나에게 눈길을 보내주.
맞나?
아니야, 하나 더.